세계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신비한 구석에는 논리에 도전하고 설명할 수 없는 사람들을 탐험하도록 초대하는 장소와 생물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멈춘 것처럼 보이는 지역에서 전설에서 발생하는 존재까지 인간의 상상력을 계속 사로잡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미스터리와 미지의 것은 얽히고 질문 없이 질문을 남기고 역사, 자연 및 진화의 그림자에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하려는 욕구를 먹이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는 모두 대공황 기간 동안 미국에서 가장 악명 높은 범죄 부부인 바니와 클라이드에 대해 들었습니다. 은행 도둑, 무법자, 절망으로 표시된 시대의 아이콘. 그러나 그들의 역사는 루이지애나 주 깁스랜드의 외딴 2차 도로에서 끝났다는 것입니다. 1934년 5월 23일, 두 사람은 법률 요원이 준비한 매복에 놀랐습니다. 그 이후로 그 길은 사랑 애호가들에게는 순례지가 되었지만 설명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도 궁금한 사람들에게도 순례지가 되었습니다. 방문객들은 도착하면 환경이 변한다고 확신합니다. 공기가 더 밀도가 높아져 조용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침묵 속에서 소리를 들었다고 말합니다. 자갈의 발걸음으로 나무 사이의 속삭임이나 거기에 없는 오래된 차의 금속 소리가 들립니다. 오늘날 작은 기념 플라크는 하나뿐이지만 이 지역은 미스터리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많은 곳에서 도로 자체가 일어난 일을 기억하는 것처럼 그 당시의 에너지는 결코 떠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단지 강력한 이야기의 제안일까요? 아니면 루이지애나 숲의 구석에 다른 것이 있습니까? 한 가지는 안전하다. 보니와 클라이드의 유산은 책이나 영화에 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끝나는 지구상에 산다. 두 번 수수께끼의 계곡. 할리스코의 타펠퍼에 위치한 이곳은 미스터리와 매혹으로 둘러싸인 곳입니다. 이 계곡은 특이한 형태를 가진 거대한 암석으로 유명하며 그중 일부는 인상적인 정밀도로 조각된 것으로 보입니다. 인간의 얼굴과 유사한 기하학적 인물과 모양을 포함하는 암석은 지질학자와 역사가들을 당황하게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한 구체적인 증거는 없지만 고대 문명의 흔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곡의 가장 흥미로운 특성 중 하나는 계곡에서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자기 에너지입니다. 몇몇 방문객들은 전자장치의 현기증, 온도 변화 또는 신호 손실과 같은 이상한 감각을 보고하여 해당 지역의 특이한 자기장의 존재에 대한 이론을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장소가 초자연적인 세력이나 고대 의식과 관련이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하는 지역 전설을 공급했습니다. 수수께끼의 계곡은 또한 전설의 중심입니다. 그것은 영적 실천을 위해 암석을 사용한 고대 원주민 문화를 위한 의식이라고 합니다. 또한 바위에 숨겨져 있는 비밀 지도에 대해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기원에 관계없이 계곡은 자연과 역사의 신비를 풀고자 하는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목적지로 남아 있습니다. 세 번 물에서 걷고 뛰어내리고 숨을 쉬는 물고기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은 공상 과학 소설이 아니며 페리오프셀머스이며 지구상에서 가장 이상하고 가장 매혹적인 동물 중 하나인 머드스키퍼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프리카, 아시아 및 호주의 진흙탕 해안에서 각 조수로 물이 사라지는 이 작은 물고기는 본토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웠으며 우리가 수생 생활에 대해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에 도전합니다. 일반적인 물고기와 달리 머드스키퍼는 가슴 지느러미를 다리로 사용합니다. 그것은 뿌리를 통과하고 진흙을 뛰어넘고 놀라운 조정으로 걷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점프 눈은 독립적으로 움직이고 마치 통합된 쌍안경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물 안팎에서 볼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가장 인상적인 트릭은 아가미의 피부 호흡과 수분 유지 덕분에 공기를 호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물고기는 수생과 지상파라는 두 세계 사이에서 살 수 있는 생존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머드스키퍼는 규칙을 깨뜨릴 뿐만 아니라 다시 작성합니다. 육지로 이동하는 능력은 곤충을 사냥하고 해양 포식자를 탈출하며 생존할 수 있는 물고기가 거의 없는 환경의 공간과 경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놀랍게도 적응할 수 있는 삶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상기시켜주고 수백만 년 전에 일부 동물들이 지구로의 진화론적 도약을 시작한 방법에 대한 단서입니다. 점프 물고기가 진화의 역사에 대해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줄 수 있다고 누가 말할 것인가?
네 번 중국 사천 지방에 위치한 만 부처의 산은 인상적이고 신비한 곳으로 부처 동상의 광대한 컬렉션으로 유명합니다. 이곳에는 10,000개가 넘는 조각상이 있으며 각 조각상은 각각 다양한 위치와 크기의 부처를 나타냅니다. 고대 불교 사원이 있는 이 산은 조각상이 풍경 전체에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독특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장소의 특수성은 작은 인물부터 큰 부처상에 이르기까지 10m가 넘는 큰 부처상에 이르기까지 놀라운 조각상에 있습니다. 이 조각상들은 수세기에 걸쳐 만들어졌으며 이 사이트는 과거 세대의 종교적, 예술적 열정에 대한 간증이 되었습니다. 또한 무성한 숲과 자연으로 둘러싸인 산의 위치는 신비롭고 신성한 공기를 제공하여 만명의 부처의 산을 순례자와 관광객들에게 중요한 목적지로 바꿨습니다. 만 부처의 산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또한 산이 불교 승려들을 위한 영적 교육센터라고 주장하는 지역 전설로 확장됩니다. 이 사이트는 탱왕조 기간 동안 설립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 진정한 목적과 많은 조각상의 의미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이 사이트는 종교 중심지일 뿐만 아니라 불교 예술의 걸작이며 인간의 자연과의 영성과 관계의 반영을 불러일으키는 곳입니다. 루이지애나의 늪에서 사냥꾼들은 카이만보다 전설적이고 더 크고 은밀한 생물을 포착했다고 주장합니다. 그것은 어둠 속에서 움직이고 흔적 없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순환된 이미지는 6m 이상의 존재를 보여주며 파충류를 위한 두꺼운 피부와 특이한 눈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거대한 카이만이라고 믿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알려진 종들과 비슷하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그것은 아직 과학적으로 연구되지 않았으므로 미스터리는 계속됩니다. 여섯 번, 멕시코 콜라의 위대한 피라미드. 멕시코 푸에블라, 푸에블러 주에서 고대 도시 콜라, 카렐러에서 산으로 여겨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식생 아래에 숨겨져 있는 세계에서 가장 큰 피라미드, 즉 촐룰라의 큰 피라미드가 있습니다. 정복자 허넌 코어테즈가 도시에 도착했을 때 그는 그것을 약탈한 후 언덕이라고 생각한 것의 꼭대기에 교회를 명령했습니다. 치료의 성모인 그 교회는 여전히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수세기 후 언덕은 실제로 거대한 어도비와 지구 피라미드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집트의 기자의 피라미드는 높이가 230m로 138m 크기를 측정하지만 콜라라는 높이가 66m에 불과하지만 기지는 450m에 이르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방대한 피라미드가 됩니다. 어도비에서의 건축으로 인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초목으로 덮여 있었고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레이어와 건축 스타일을 추가함으로써 세대의 건설이 수세기가 걸렸다고 믿어집니다. 오늘날 촐룰라의 위대한 피라미드는 크기뿐만 아니라 히스패닉 정과 기독교 문화 사이의 동시성의 상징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콜롬비아의 피놀의 돌 언뜻 보기에는 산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피놀스톤 또는 과테입락으로 알려진 천만 톤의 거대한 바위입니다. 이 인상적인 모놀리스는 콜롬비아의 안토케는 과아타페와 엘페졸의 지방자치단체 사이의 경계에 있습니다. 주변 지형보다 200m 이상 상승하며 주변의 많은 킬로미터에서 볼 수 있습니다. 바위의 표면은 얼굴 중 하나에 달리는 큰 수직 균열을 제외하고는 거의 완전히 매끄럽습니다. 이 균열 전체에 걸쳐 649스텝 계단이 만들어졌으며 이는 단일의 두 반쪽을 함께 유지하는 이음새가 나타납니다. 호기심 많은 이야기는 그 측면 중 하나의 불완전한 비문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과테입 주민들은 바위에 사람들을 페인트하여 그것을 그들의 것으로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엘피놀 주민들은 또한 기념비에 대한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면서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작업이 중단되기 전에 그들은 G와 U의 시작에 도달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볼 수 있는 문자. 번호 8. 페루 마추픽추의 비밀문. 마추픽추의 요새 도시는 페루에서 가장 매혹적인 발견 중 하나입니다. 바위에 지어진 이 도시는 1911년 미국 역사가이자 탐험가인 하이럼 빙엄에 의해 재발견되었습니다. 그 이후 로이 사이트에서 여러 발견이 이루어졌지만 2010년 프랑스 엔지니어 테리 제이민이 마추픽추의 도시 구역에서 문을 덮은 것을 발견한 2010년에 가장 흥미진진한 결과가 발생했습니다. 미스터리에 흥미를 느낀 제이민은 프랑스 탐험가 데이비드 크레스피에게 연락하여 조사했습니다. 적외선 광선 기술을 사용하여 장비는 두꺼운 돌 뒤에 내부를 스캔할 수 있었습니다.
이 스캔은 놀라운 발견을 보여주었습니다. 봉인된 문 바로 뒤에 시작된 사다리에 의해 접근 한 특별한 묘소. 이 묘소는 마추픽추를 건설하도록 명령한 통치자인 잉커 퍼샤 큐텍 황제의 마지막 휴식 장소가 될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더욱 충격적으로 묘소 내부의 귀금속의 보물인 것 같았습니다. 열정적 크레스피 및 제이미는 문과 발굴을 덮은 돌을 제거할 공식 허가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당국은 제거가 사이트의 구조적 무결성을 손상시킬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허가를 거부했다. 따라서 발굴이 취소되었습니다. 오늘날 그 문 뒤에 있는 정확한 내용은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9번 러시아 고원이어 쇼리어의 거석. 과학자들은 고원이어 쇼리어로 알려진 지역의 시베리아 남부의 외딴 숲에서 인간이 만들어낸 것으로 보이는 선사시대 구조를 발견했습니다. 연구원들과 역사가들을 동등하게 당황하게 하는 거대한 돌 블록 세트가 있습니다. 레바논의 바알벡 스톤즈와 비교할 때의 거대한 형성은 3,000, 4,000톤 이상으로 추정되는 엄청나게 큰 석재 블록으로 구성됩니다. 심한 기후 구역과 가파른 지형에 위치한 이 거석에 대한 접근 및 상세한 연구는 매우 어렵습니다. 돌은 직선 가장자리와 정확한 각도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자연 형성에서 비정상적인 의도적 형태 수준을 제한합니다. 거대 정밀도와 블록의 처분은 오래된 문명에 사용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지역 주민들은 수세기 동안 이 블록을 알고 있었지만 그들의 존재는 21세기 초에만 국제적인 관심을 끌었습니다. 천문학적 정렬 또는 종교적 의미로 알려진 다른 거대 유적지와는 달리 여기에서 음모는 규모와 그들이 나타내는 기술적 도전에 있습니다. 일부 이론은 지각 활동의 결과로 자연적인 형성이라고 제안하지만 상처와 정렬의 정밀도는 가능한 인간 개입을 암시하며 이는 석재 크기의 고급 기술로 고대 문명의 존재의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인간 도구가 없거나 남아있으면이 이론의 검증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이 토론은 고대 문화의 역량에 대한 고고학에 대한 광범위한 토론을 반영하고 역사에 대한 현재의 이해에 도전합니다. 그들의 인간 기원이 확인되면 이 거대들은 기념비적인 건축 업적과 우리가 과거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한 상당한 검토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티오티와칸 번호 10. 멕시코 계곡에 위치한 멕시코 시티에서 북동쪽으로 40km 떨어진 티오티와칸은 미조어메리컨 문명의 건축 기술과 도시 계획에 대한 증언입니다. 태양과 달과 같은 기념비적인 피라미드로 인식된 티오티와칸은 멕시코인들, 아즈텍에 의해 지어지지 않았지만 나중에 그것을 재발견하고 신성한 장소로 숭배했습니다. 기원전 100년경 설립된 발전은 기원전 250년경까지 계속되었으며 550년경까지 큰 파괴를 겪었고 535년과 536년 사이의 극심한 기후 사건으로 인해 5세기와 8세기에 버려졌습니다. 도시의 디자인은 피라미드를 포함한 주 의식과 행정센터를 연결하는 죽은 도로에 중점을 둡니다. 메조어메리카에서 가장 큰 태양의 피라미드는 36m 높이에 도달하여 금속 도구, 휠 또는 슈팅 동물을 사용하지 않고 300만 톤의 석재로 지어졌습니다. 경사면 구조와 어도비, 네스브러스 및 라임 석고의 사용을 포함하여 건축 기술은 지역의 빈번한 지진에 저항할 수 있었습니다. 규모와 조직에도 불구하고 중앙 집중식 군주제에 대한 명확한 증거는 없으며 이는 가능한 집단 또는 신권 정부를 암시한다. 티오티와칸의 영향은 마야 지역과 걸프 해안에서 발견된 유물에 의해 입증된 바와 같이 무역 및 문화를 통해 메조어메리카 전역에서 확장되었습니다. 쇠퇴 후 도시는 이후 문명, 특히 아즈텍인들에게 신의 발상지라고 생각한 언급으로 남아있었습니다. 오늘은 수백만 명의 방문객을 끌어들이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입니다. 그러나 티오티와칸의 많은 측면은 붕괴의 이유, 주민의 정체성 및 원래 이름을 포함하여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신들의 도시 대신 태양의 도시라고 믿는다. 페루 북부 쿠스코 외곽에는 3000m 이상의 고도에 지어진 거대한 단지인 색세이와먼이 있습니다. 세이퍼 잉커 퍼샤큐텍과 그 후계자들의 지도력 아래 15세기의 자랑 건축 업적은 여전히 놀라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박격포를 사용하지 않고 종이 사이에 한 장의 종이가 없는 정밀도로 내장된 거대한 블록으로 형성된 거대한 마른 돌담으로 유명합니다. 이 기술은 벽돌의 고급 지식과 이 지역의 빈번한 지진에 저항하기 위해 큰 돌을 조작하는 잉커즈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가장 큰 돌의 무게는 거의 200톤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들이 청동이나 석재 도구로 운반하고 조각된 방식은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가파른 언덕에 전략적으로 위치한 요새는 쿠스코 밸리의 지배적인 전망을 제공하여 군사적 사용을 제한했습니다. 그러나 석재 작업의 우아함은 의식적 역할을 나타냅니다. 부지의 천문학적 정렬과 함께 푸마의 이빨을 모방하는 지그재그의 벽이 있는 광범위한 광장과 테라스는 영적 중요성을 강화합니다. 스페인 정복 기간 동안 약탈과 파괴에도 불구하고 많은 돌이 식민지 도시인 쿠스코를 건설하기 위해 재사용되었을 때 그들을 움직이기에는 너무 위대하고 무겁습니다. 현재 색세이와먼은 페루 문화적 자부심의 상징이며 겨울 동지의 잉카 축제인 인티 레이미의 시나리오로 잉카 전통을 축하하고 인상적인 엔지니어링에 대한 찬사를 받는 수천 명의 방문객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12번 미스 카운티의 식생에서 아일랜드는 스톤헨지와 이집트 피라미드보다 오래된 신석기 무덤인 누그레인지입니다. 기원전 3200년경에 지어진 이 도시는 불호인 나보인 컴플렉스의 일부이며 지식과 다우스의 무덤을 포함하는 세계 문화유산입니다. 누그레인지는 거석 예술로 녹음된 돌로 둘러싸인 위대한 원형 마운드입니다. 이 구조는 폭 85m, 높이 12m이며 모언과 위클로의 산과 같은 먼 곳에서 가져온 약 20만 톤의 지구와 돌로 지어졌습니다. 중앙에서 석재 통로는 십자형 챔버로 이어지고 화상을 입지 않고 굽은 인간의 뼈를 묻어 장례식 의식에 사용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 구절은 천장의 상자를 통해 겨울 동지의 새벽을 포착하여 햇빛으로 내부 챔버를 침수하고 천문학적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정렬됩니다. 고고학자들은 누그레인지가 복잡한 예술과 정교한 건축에 반영되는 종교적 또는 의식 기능을 충족시켰다고 생각합니다. 주로 흰색 석영의 가장자리로 만들어진 외관과 주변 도래원은 의식의 의미를 강화합니다. 이 사이트는 또한 아일랜드 신화에서 뛰어난 역할을 하며 다더와 그의 아들 앵거스와 같은 자주색으로 간주됩니다. 전설은 그것을 천체와 지상 사이의 연결 지점으로 배치합니다.
1962년에서 1975년 사이에 마이클 J. 오켈리가 수행한 고고 학적 연구는 누그레인지의 비밀을 발견하는 데 열쇠였습니다. 무덤 앞의 회복과 같은 재건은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이 오래된 구조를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나선, 아치 및 기하학적 패턴을 가진 누그레인지의 예술은 디자인과 상징에 대한 고급 이해를 보여주며 그들의 조각은 장식을 넘어서 의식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집니다. 13번 중국 지진계는 지진의 도착을 예상하여 재난 전에 지역의 대피를 허용하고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21세기에 우리는 여전히 진보된 기술에도 불구하고 지진을 예측하기 위해 싸우고 있지만 고대 중국인은 이미 이 세기에 예측을 시도했습니다. 그들은 132년 장헝이 디자인하니 지진계와 같은 장치를 사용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장식적인 꽃병처럼 보이지만 장헝 장치는 놀랍도록 민감하고 정교합니다. 땅에 배치하면 내부 진자를 진동시켜 떨림 킬로미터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진동이 특정 임계 값을 초과하면 지진계 측면에 있는 용의 입에서 공이 방출되어 개구리의 입으로 떨어집니다. 이것은 임박한 지진에 대해 관찰자들에게 경고했을 뿐만 아니라 그 방향을 나타냈습니다. 방향 예측 측면에서 정확하지 않았고 많은 통지를 하지는 않았지만 경고가 없는 것보다 확실히 낫습니다. 14번 빈즈의 미니어처 전반에 걸쳐 종교적 도해법은 일반적으로 그것을 수행하는 사람들을 위한 사랑의 작품이지만 그것을 고려해도 심지어 빈즈에 새겨진 이 미니어처는 엄청나게 정교합니다. 이 조각들 중 135개만이 네덜란드에서 1500년에서 1530년 사이에 만들어진 기도 견과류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한 사람의 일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작은 제단은 조인트가 완전히 숨겨져 있으므로 작은 천공에 의해 통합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엑스레이 및 현미경을 사용하여 어떻게 조립되었는지를 결정할 수 있었으며 이는 처음에 그러한 기술 없이 누군가가 어떻게 조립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모든 것을 자리에 유지하는 피는 잔디의 씨앗보다 작으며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으므로 이러한 정밀도로 어떻게 조작할 수 있는지 묻습니다. 네덜란드에 있는 사람이 오래된 엑스레이 머신을 숨겼습니까? 유일한 다른 설명은 그들을 만들어낸 사람이 엄청나게 나의 것이기 때문에 얼굴에서 30cm 이상 떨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스페인에 있는 소토의 반역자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5,000년의 수수께끼입니다. 웰바 지방에는 신석기 시대에 약 200개의 의식 매장지가 있지만 이 지하 구조만큼 인상적인 것은 없습니다. 소토의 반역자는 1922년 앤덜루저에 있는 그의 분야에 새 집을 짓려고 노력하면서 1922년 아어만도 더 소토 머릴러즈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독일의 고고학자 휴고 오버마이어는 이 사이트를 발굴하도록 부름을 받았으며 안경, 단검 및 해양 화석과 같은 장례식으로 둘러싸인 태아 위치에 묻힌 8세트의 인간 유적을 발견했습니다. 해양 화석을 가진 사람들을 사는 것은 스페인에서는 이전에 보지 못했던 특이한 관행이며 그 의미는 여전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또한 나이프, 음료, 인간 인물 및 추상적인 형태를 나타내는 조각이 있는 돌멩이를 둘러싼 43개의 직립돌의 수수께끼입니다. 발견 이후 한 세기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거기에 묻힌 사람이나 돌에 기록된 상징의 의미를 여전히 알지 못합니다. 16번 레바논에 있는 벨벅의 고고 학적 유적지는 놀랍고 수수께끼입니다. 채석장에서 잘린 거석돌은 가장 큰 미스터리입니다. 그중 하나인 남쪽 바위의 무게는 약 900톤입니다. 이 돌들이 무엇을 위해 필요한지, 왜 그 크기로 잘라졌는지, 그리고 고대에 그들을 움직이는 것으로 생각되는 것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서쪽 바위는 대략 1000톤의 무게로 더욱 부상합니다. 이론에 따르면 이 암석들은 벨벅 트릴러토의 일부가 될 예정이지만 트릴라이트 부지는 오르막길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끌거나 밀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누가 이 일을 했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일반적으로 고대 로마인들에 기인하지만 그들이 제국의 다른 부분에서 그러한 거대한 거대를 추출하려고 시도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이 건설 프로젝트는 오늘날 수천 년 전에 수행하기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